안녕하세요. 백설주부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취미인 해수어항 세팅한 거를 소개해 드릴게요. 드디어 생각만 했던 35cm 배면 섬프 어항을 시작해 보려고 주문하고 배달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양말 필터가 들어가고, 여기는 스키모, 여기는 리턴 모터가 들어가는 곳이에요. 45cm 기준으로 만들었던 기존 성형락이에요. 네, 이거를 좀 작게 만들어서 20cm, 20cm로 높이 가로 세로 다 20으로 해서 좀 작게 다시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솔직히 조금 아까워요. 되게 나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어떻게 또 바꿔야 될지, 또 이제 뾰족한 부분은 또 이제 갈아가지고 좀 모양을 다시 해볼 거예요. 20cm 높이 각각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좀 평평하기 위해서 얘로 이렇게 좀 갈아서 좀 다듬어 줬고요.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까 어항에다가 살짝 넣어서 해보니까 양쪽에 한 5cm씩, 앞에는 한 10에서 5cm 사이로 여유가 있고요. 높이도 20cm이기 때문에 이제 물을 가득 채우고 또 여기 이제 산호 올려놓고 하면은 딱 적당하게 좀 나올 것 같아요. 네, 드디어 오늘 어항 다이가 도착해서 이전에 왔던 어항을 올려놓고 시세 0.5를 지금 리턴 보트 장착을 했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두 달 만에 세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항 사이즈는 35에 40입니다. 어항에 세팅한 대략적인 비용은 50만원 선이고요. 자세한 세팅 내역은 다음 영상에서 기회가 되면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어항 크기가 클수록 금액이 비싸져요. 30일 갈조가 지나고요. 녹조가 온 이후에 질산염 체크를 하고 니모 2마리를 투입을 했어요. 이후에 약 보름 뒤에 옐로우탱을 봉달을 했고요. 저희 옐로우탱은 밥도 잘 먹고 질병도 없이 너무 건강해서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니모의 경우는 양식 개체로 봉달을 하면 되고, 옐로우탱은 갓 수입이 되지 않은 축양된 개체를 데리고 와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산호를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맨 위에 있는 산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산호가 펑핑 제니아이고, 그 옆에 아프리카 레더, 그리고 안개꽃처럼 보이는 애는 체량 주강 레더예요. 초보가 키우기에는 그나마 좀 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투톤 해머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버튼 2개, 그리고 오른쪽에 그리고 스타폴립 2개가 세팅이 되었습니다. 혹시 저처럼 니모를 키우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으로 그리고 저희가 클리너 새우와 샌드 경화를 또 막기 위해서 wrass를 또 추가로 봉달할 예정이에요. 나중에 또 달라진 모습 영상 또 올려볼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